아 근데 평소에 제가 먹던 족발 대박이에요.
어, 나왔습니다. 드디어 상추, 상추 먹방. 가지의 상추 먹방.
음. 미쳤는데?
음.
우와. 말리시는구나.
아니 형이 진짜 힘들었어.
어머, 어머, 웬일이냐.
어머, 뭐야?
상추 한 입 먹는데 어떻게 저렇게 맛있게 먹어요?
어, 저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요.
어, 맛있게 먹어요.
다이어트 또 뜰 것 같아.
상추를 너무 좋아해.
와.
음.
상추 버거.
버거네, 버거.
이건 숲이다, 숲.
아이고 맙소사. 이제 시작이네. 이제 시작이야.
그냥 맛을 파악하고 막 먹는. 어, 손가락이 네 개가 들어가네.
눈치 없죠.
와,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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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잘 드신다.
상추 금방 먹어.
한번 먹어보고 싶네요, 저.
아, 맞아. 오늘 먹을래. 이거 먹. 발사.
감사합니다.
예.
나는 뭐 꾸겨 넣는데 꾸겨 넣는 게 없네. 어. 야.
예.
음.
어이구. 어이구.
테니스공이네.
테니스.
염소, 염소. 어. 염소, 염소.
어. 상추를, 상추를.
민석 씨 때문에.
상추, 어머.
미나리 때문에 상추를 너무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나름 상친놈이었는데 오늘 미친놈 될 뻔했어. 근데 진짜 맛있다.
세계에서 최고일 거야.
아이고.
또 이때는 김치가 너무 뜨거우니까 상추가 또 식혀주고.
잠깐만. 그 고기를 안 싸고 그냥.
아, 아니 진짜 마늘만 싸고 있어요. 왜 고기를 안, 안 넣었어요, 지금?
예민하다고.
근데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와구와구 먹어야 돼, 와구와구.